안녕하세요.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 세 번째 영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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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주에는 기독교 기본 진리를 이야기하기 전에 지적인 전제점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신이 없다라는 무신론과 신이 있다라는 유신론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유신론 안에도 신이 인간과 소통을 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도 나뉜다라는 얘기를 나눴었죠.
지난번에 또 설명해 주셨던 그런 이야기들을 좀 기억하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와 소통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라는 관점에서 제가 이번에 요한복음 읽을 때 그런 관점에 입각해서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네, 이게 바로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맞죠.
하지만 제가 한 가지 이해가 잘 안 됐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제가 성경을 읽어보니까 예수라는 분이 되게 매력적이긴 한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예수라는 분을 과연 누가 믿지? 이런 의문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자기 먹고 살기도 바쁜 현대인들에게 신화 같은 이 이야기가 되게 좀 멀게 느껴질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청년들만 해도 취업 준비도 해야 되고 직장에 다니는 분들은 또 직장에 적응해야 되고 또 결혼 준비해야 되죠. 집 알아봐야 되죠. 우리에게 너무 고민거리도 많고 생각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종교를 갖는다는 것이 내 인생의 이런 문제에 어떤 답을 주고 해결을 주지 않는다면 사실 그걸 굳이 가져야 될 이유가 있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겠죠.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인간을 정말 디자인한 분이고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정말 알고 계신 분이라면 그분이 우리에게 그런 삶에 대한 여러 가지 추구, 고민, 여기에 답을 해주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우리가 인간이 추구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이강 씨는 행복하길 원하세요?
저는 너무 행복하고 싶고 누구나 다 그렇게 행복하길 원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원하는 것을 얻고 성공을 하면 그것이 바로 행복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좀 목사님이라서 좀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생각은 드는데 좀 세속적이어가지고 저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자본주의 시대잖아요.
어, 음,
그래서 아무래도 돈을 많이 가질수록 더 많이 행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음, 음,
저도 뭐 거기 굉장히 타당한 얘기라고 생각해요.
음,
사람들은 행복을 얻기 위해서 네 가지 정도를 추구하는 걸로 보여져요. 그걸 4P로 이렇게 요약할 수 있는데요. Pleasure, 쾌락, prestige, 명예, 파워, 권력, 그리고 마지막에 property, 재산.
음,
이 네 가지를 가지면 사람들이 행복할 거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하죠.
언뜻 들어보니까 모두 알파벳 P로 시작하는 정말 우리에게 피같이 소중한 것들이네요.
어, <laughs>
<laughs> 사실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대중매체와 상업 광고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가지면 사람들이 행복해질 것이다 라고 계속 사실 거의 충동질하다시피 해요. Pleasure, 쾌락, 프레스티지, 명예, 파워, 권력, property, 재산. 그럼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과연 그걸 가지면 사람들은 행복해질까? 라는 생각을 해봐요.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그 쾌락이라는 것, 뭐 먹고 마시는 것, 또 좋은 거 입고 좋은 걸 누리는 거, 뭐 그중에는 뭐 섹스도 있겠죠. 이런 것들에서 쾌락을 얻는 것은 저는 매우 정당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쾌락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그러니까 살죠. 근데 이 쾌락이 궁극적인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쾌락을 계속 추구하기 시작하면 극도의 쾌락을 추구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만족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이 파괴되는 걸 보거든요. 그 쾌락은 우리에게 재미를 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사람을 진정으로 행복해 주는가? 그건 좀 질문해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아무래도 청년이 되고 나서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자유를 더 많이 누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재미나 쾌락에 빠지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솔직히 이런 친구들이 이 재미와 쾌락을 추구하다 보니까 오히려 거기에 매여버리는 그런 경우가 적지도 않더라고요.
네, 저도 주변에서 많이 봤어요. 그래서 청년 때 뭔가 쾌락을 막 쫓아가다가 결국에는 뭐 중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삶이 좀 망가진 친구들을 좀 많이 보게 됐거든요. 그리고 저는 평소에 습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쾌락이나 재미를 쫓아가는 습관은 좀 우리가 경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돼요.
<laughs> 쾌락이 궁극적으로 인간을 행복하게 해주지 못하는 것처럼 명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명예 그러면 그건 마치 정치인이나 연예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가지는 거지, 뭐 내가 무슨 명예를 추구해 이럴지 모르겠어요. 그러지 않으세요? 뭐 나는 명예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사실 명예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이름값 하는 거예요. 아, 그 사람은 가치가 있네. 그 사람 괜찮아. 그 사람 존재가 중요해. 쓸만한 사람이야. 이런 얘기를 들으면 우리가 기뻐지거든요. 행복해지거든요. 그래서 내 가치를 정말 제대로 평가해 주는 것 쉽지 않고요. 세상에는 오히려 자기 가치를 부풀리거나 과장하거나 그래서 과대한 평가를 받으려고 한다거나 다른 사람에게 박수를 받고 싶어 한다거나 이런 가짜들도 너무 많아서 이런 걸 통해서 과연 참된 행복을 가질 수 있을까? 약간 질문이 생기는 거죠.
저는 반대로 제가 사회에서 엄청 인정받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음,
또 이런 사회에서는 또 학력, 재력 이런 것들이 되게 인정받는 사회다 보니까 저도 마음속으로 늘 아, 이걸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이런 생각은 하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가 노력해서 이걸 얻을 수 있을까 생각해 봤을 때는 솔직히 자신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죠. 사실 그렇게 되려면 무한 경쟁에 돌입해야 되는 거죠. 그 경쟁에서 참 이겨야 되는 건데, 사실 우리 사회가 이런 무한 경쟁을 통해서만 살 수 있는 것처럼 보여주게 돼서 청년들뿐 아니라 청소년까지도 아예 나는 인생이 이제 끝났다, 난 루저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걸 보면 정말 어른 세대로서 미안함과 책임감을 좀 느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세 번째로 넘어가 보죠. 세 번째는 권력이 있어요. 근데 권력도 마찬가지죠. 아니, 난 권력 같은 거 추구 안 해요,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권력이라는 것은 적어도 조종당하지 않는 힘을 말해요. 난 누구 딴 사람에서 컨트롤 당하지 않는다. 회사에서 들어가서 자꾸 직급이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이유는 또 컨트롤 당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게 우리한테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런 권력과 힘을 가지면 사람이 행복할 것 같이 보이긴 하는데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근데 우리 주변에 보면 그런 권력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 좀 이렇게 망가진 사람들도 좀 보지 않으세요?
네.
예? 다른 사람에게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들도 사실 참 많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참 슬픈 일이지만 가정에서 부모가 아이한테, 또 학교에서는 선생님이나 교수가 학생에게, 또 회사에서는 상급자가 하급자를 그렇게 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힘을 가진 사람이 오히려 인격적인 장애를 갖는 경우들이 적지 않죠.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젊은 세대에서는 그 컨트롤 받지 않는 그런 직업을 혹은 그런 직장을 선호하는 경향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컨트롤 당하는 것도 싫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어떤 사람을 조종하기도 그런 이상한 사람이 되기도 싫은 이런 상황이 많이 놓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요, 이건 나중에 또 얘기를 할 얘기긴 한데, 하나님이, 제가 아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조정하는 거예요. 조작하거나 조정하는 것. 그러니까 신은 인간에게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근데 어쨌든 사람들은 그렇게 조정당하는 거 싫은 거죠. 그래서 힘을 좀 갖고 싶어 하는데, 그렇다고 힘을 갖는다고 그 사람이 정말 행복해지나 하는 것도 사실 좀 진지하게 다시 한번 질문하게 되고요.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pleasure, prestige, power, 예? 쾌락, 권력, 명예, 이 모든 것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다 구매할 수 있다고 가르쳐요.
어,
돈만 있으면 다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왜 당신이 행복하지 못해? 돈이 없어서.
음,
돈이 없어서 쾌락도 얻을 수 없고 명예도 얻을 수 없고 권력도 얻을 수 없다. 재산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겉으로는 그걸 부인하는 할지 모르지만 요즘은 아예 부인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 돈이야.
음,
돈이 답이야. 이렇게 네 가지만 있으면 행복해질 거라고 우리 현대사회는 일종의 좀 세뇌를 하고 우리는 그것을 기꺼이 세뇌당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아파트를 어디에 사느냐, 또 몇 평에 사느냐, 어떤 차를 가지고 다니냐, 이런 거에 따라서 행복의 기준점을 삼는 그런 사회인 것 같아요, 요즘은.
아무래도 돈이 있다 보면 그만큼 가능성이 더 많아지는 거니까요.
음,
더 배울 수 있고, 뭐 세희 씨처럼 더 예뻐질 수도 있는 거고, 더 건강해질 수도 있고, 일처럼 더
음,
그 돈으로 되는 아닌가요?
많은데 돈으로 다 되는 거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그처럼 이처럼 많은 문화적 혜택을
<laughs>
네.
누리면 누릴수록 우리는 행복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요, 이거 좀 오래된 얘기긴 한데 정말 슬픈 사건이, 자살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오,
한번 굉장히 사실은 다 뉴스를 다 막았기 때문에 제대로 보도는 되지 않았지만 뉴욕에서 한국의 뭐 다 아는 재벌가의 한 딸이 자살을 했어요.
음, 음,
그 뭐 한국의 재벌가의 딸이라면 모든 걸 다 가진 거죠, 사실은.
네.
근데 그 분이 그렇게 극단적 선택을 했을 때 누구도 그를 동정하지 않았어요. 뭐가 부족한 게 있어서 호강에 겨워서 이런 것이 사람들의 반응이었거든요.
음,
참 슬픈 죽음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가 정직하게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음,
이 네 가지, 세 가지 특별히 이걸 돈을 가지면 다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생각이 과연 맞는 얘기인가? 그 돈을 다 가져서 이걸 다 구매할 수 있으면 사람들은 행복해지는가? 저는 제 주변에서 이렇게 모든 걸 거의 다 가진 친구들도 많이 보고 그렇지만 경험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단호하게 그렇지 않더라.
음,
이걸 다 가지고 있어도 사람들은 행복해 하지 않더라. 좀 편리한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행복해지지는 않더라. 근원적인 행복을 주지 못하더라.
음,
그런 거를 저는 좀 많이 발견하게 되던데요.
음.
근원적인 행복이라는 것은 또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르지 않을까요?
그래도 사람마다 공통적으로 행복감을 느끼는 그 포인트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저는 누군가랑 공감하는 대화를 할 때 그렇게 행복해요.
저는 뭐 마찬가지로 재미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다고 무의식적으로 생각했는데 또 생각해보니까 재미가 또 전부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요. 우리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이 여정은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진지하게 이렇게 바라보는 거, 고민해보는 거를 포함하거든요. 근데 제가 사람들을 그렇게, 제 인생도 그렇고, 사람들을 쭉 이렇게 관찰해 보니까 한 두 가지 정도를 가지면 사람이 정말 행복을 해지지 않나 하는 거를 발견했어요. 궁금해져.
네.
네.
<laughs> 이 네 가지 말고 오히려 사람들은 첫 번째, 누군가에게 정말 사랑을 받으면, 아까 세희 씨도 연결될 때 행복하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렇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을 때 행복해지더라. 그 연애할 때, 연애하는 분들 보세요. 막 눈에서 막 사랑이 막 퐁퐁퐁 떨어지잖아요. 그 정말 행복해해요. 그러니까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착각이죠, 사실은요. 그 착각이 참 아름답긴 한데 좀 짧아서 탈이죠.
네.
저희의 사랑을 착각이라고 표현하시네 좀.
그러게요. 뭔가 짧다 이것도 와닿고요. <laughs> 착각도 좀 와닿는 것 같은데요, 목사님.
그죠. 예, 그렇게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게 사실 발견하기가 쉽지는 않은 거거든요. 아마 가장 가까운 건 어머니의 사랑이 아닐까? 무조건적인 어머니의 사랑이, 그게 아마 가장 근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사실 근데 엄마의 사랑이 무조건적이라고 하지만 잘 살펴보면요, 엄마도요, 아이들로부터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요. 아이들이 엄마를 바라볼 때 당신 없으면 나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쳐다보거든요. 무조건적으로 아이들이 엄마를 정말 사랑해요. 그래서 저는 어떤 때는 그런 질문이 들어요. 엄마가 아이를 정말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건가? 아이가 엄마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해서 사랑하게 되는 건가? 할 정도로. 그래서 사람은 이렇게 사랑을 주고받을 때 행복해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받을 때 건강해져요. 근데 건강하게 이거 사랑을 주고받지 못하면 인격이 이제 왜곡되고요. 왜곡된 사람들이 관계를 맺으면 거기서 건강하지 못한 모습이 나타나고요. 그때부터 상처를 주게 되고요. 이게 거의 반복되는 거죠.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불행하게도 부모조차도 이렇게 온전한 무조건적인 사랑을 제대로 주실 수 없는 그런 세상 속에 살고 있는 게 사실 사실이긴 하죠.
근데 부모님의 사랑도 굉장히 고마운데 어떨 때는 또 화가 날 때도 있거든요.
저도 그 감정 뭔지 알아요. 뭔가 고마운데 막 화가 나.
그쵸? 맞아, 화가 나고 고맙고.
그건 부모도 그래요. 참 사랑스러운데 가끔 화가 나.
아, 아.
그런데 그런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는 존재가 이 세상 속에 과연 존재할까요? 있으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그런 사랑을 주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맞을까요? <laughs>
알아채셨네요. 하지만 세희 씨도 그런 사랑을 하나님에게서 찾으셨어요? 이 이야기가 사실 굉장히 핵심적인 이야기이긴 해요. 근데 이것이 이론이나 개념으로만 남아있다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죠. 아마 이어지는 이야기에서 이걸 제가 차근차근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하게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삶의 의미, 삶의 목적을 찾으면 사람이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살 때 내가 의미가 있고 존재의 가치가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 사람들은 행복해지죠. 이것도 좀 슬픈 역사를 얘기를 하면 1970년대 말 80년대 초에 한국 사회는 민주화가 되어가는 아주 아픈 그런 과정이 있었거든요. 그때 저는 그 시절을 살았는데, 그때 이 독재에 항거하다가 자기 자신을 정말 산화하는 그런 젊은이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그렇게 한 몸을 던짐으로 역사가 발전하고 진보할 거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고귀한 부분에 자신들의 인생을 바친 거죠. 근데 그런 걸 바칠 때 아주 뭐 치열하게 했지만 내면으로는 굉장히 행복해하는, 아, 이건 정말 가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또 이 민주화 이전의 한국 사회는 또 산업화되는 과정이 있었거든요. 산업화될 때 아마 여러분들의 할아버지쯤 되실지 모르겠어요. 그분들은 정말 가족들이 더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모든 고생을, 모든 희생을 마다하지 않았어요. 사실 그분들 덕에 우리가 지금은, 이런 분들 덕에 우리가 꽤 민주화되고 꽤 잘 사는 사회에 우리가 살게 됐잖아요. 그렇게 목적이 있을 때, 그때 사람들이 좀 행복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네. 근데 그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청년들이 삶의 목적을 두고 나아간다라는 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죠. 사실 사람은요, 하루하루 뭔가 목적이 있을 때 살아갈 수 있어요. 뭐 하다못해, 아, 오늘 저녁에 치맥하면서 영화나 한 편 때려야지, 뭐 이런 생각이라도 해야 하루를 살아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인생에 어떤 목적을 갖게 된다면, 그래서 그것을 향해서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성취하면서 그걸 향해서 계속 갈 수 있다면, 그거 사람들 행복할 것 같은데요.
저도 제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지 그런 선명한 목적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사람들에게 목적과 목표가 있을 때 행복하다라는 말이 맞는 말 같아요.
그래요. 사람들은 그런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과 인생의 목적을 갈망하죠. 그걸 찾고 있어요. 왜냐면 궁극적으로 사람은 행복해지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장황하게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 이유, 이미 살짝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믿기에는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무조건적인 사랑과 인생의 목적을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세요.
저도 그 이야기를 예상하긴 했지만 그게 정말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저 사실 이론적으로는 좀 알겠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고 싶은 그 행복이 인간들이 원하는 피상적인 행복과는 다른 뭔가 본질적인 행복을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멀게 느껴지다 보니까 와닿지 않는 것 같아요.
그죠? 그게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끊임없이 이 4P를 가지면 행복해질 거라고 거의 뭐 무차별적으로 세뇌하듯이 모든 문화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마 두 사람에게는, 그리고 많은 청년들에게는 좀 거리가 너무 멀다 이렇게 느껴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는 이런 것들이 일종의 행복을 가져다 줄 거라고 얘기하는 일종의 모조 장난감 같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부터 얘기하지만 과연 그런가? 이게 이런 걸 가지면 행복해질 것인가? 라고 정직하게 질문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첫 이야기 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직한 질문을 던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이 지금 이 이야기를 설명해 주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의 행복에 대해서 그런 진정하고 진실한 질문을 던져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기독교라고 하면 구원을 받고 뭔가 살아가면서 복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관점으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하나님은 정말 원하시는 것이 우리가 행복한 것이다. 좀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니까 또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 바쁜 우리 청년들이 무슨 뭐 종교를 얘기하고 하나님을 얘기하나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정말 인간이 궁극적으로 찾는 그런 무조건적인 사랑과 삶의 목적을 정말 주시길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그분이 어떻게 그걸 주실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말씀을 들으니까 저도 하나님이 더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저도 그 무조건적인 사랑과 그 삶의 목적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알려주시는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부터 본론이거든요.
어.
예, 지금까지는 그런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적인 전제점도 좀 다뤄봤고, 그전에는 우리가 어디로 들어왔는지, 어떤 장애물이 있는지 이런 얘기를 나눴잖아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원하는 것은 진짜 행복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행복을 주실 수 있다고요. 자, 다음번 영상에서 한번 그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합시다.
네, 저도 다음 영상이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이렇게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 세 번째 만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분들과 영상 끝에 나오는 질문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에서 뵙겠습니다.